저희 펜션은 음, 전망이 좀 아름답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셔요. 저희 마을이 이제 제주도의 숨겨진 비경이라 할 정도로 어, 많이 인기가 있는 곳인데요. 어, 거기서도 저희 마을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, 예, 전망을 자랑하는 곳이 저희 집, 저희 펜션이랍니다. 그 절벽 이름이 박수기정이라고 하고요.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올 때는 폭포도, 열두 갈래 폭포도 생긴다고 하고, 저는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중간에서 한 서너 갈래 폭포는 봤습니다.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하고 여명의 눈동자, 태양을 삼켜라 등 음, 유명한 곳이긴 한데요. 아직 제주도 사람들도 잘 알지 못한 숨겨진 비경이라고도 합니다. 저희 펜션은 작은 객실은 좀, 어, 두 개 정도밖에 없고요. 나머지는 다 큰 객실입니다. 학회라든가 이런 회사 단체로 많이 오시기도 하고요. 아니면 가족 단위로, 대가족 단위로 삼십이 평, 사십, 삼십칠 평, 사십삼 평 이렇게 큰 객실이 많이 있어서 어, 거실에서 그리고 안방에서 바다가 환하게 다 보이니까 폭넓은 바다 전망이 어, 최대의 장점으로 손님들이 많이 꼽아주십니다. 대평리가 어, 올레길이 생기고 나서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이 높았고, 어, 높아졌고, 그 다음에 제주도에 그 이렇게 살고 싶은 동네, 육지분들이 제주도에 오시면 살고 싶은 동네로 어, 젊은 사람들에게 많은 유명세를 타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런닝맨에도 촬영이 됐었습니다. 런닝맨에서도 난드르 마을로 나왔는데, 난드르라는 뜻은 넓은 들이라는 뜻이에요. 예, 저희 대평의 올레 팔 코스 종점과 그 다음에 구 코스 시작점이 위치해 있어서 대평 포구 앞에, 어, 위치해 있어서 어, 많은 분들, 올레길을 걷는 분들이 대평이 참 아름다운 마을이다, 예쁜 마을이다 라고, 어, 평을 해주시더라고요. 체험할 수 있는 거는 배낚시, 그 다음에 갯바위 낚시, 예, 체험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마을이 테마 마을로 지정이 돼 있어서 바닷가 앞에서 소라 잡기, 맨손으로 소라 잡기, 또는, 어, 저희 그 테마 마을 사무실에서, 어, 소라로, 뿔소라로, 제주 뿔소라로 초 만들기 뭐 한다든가, 어, 옷감에 물들이기 뭐 이런 체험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비수기 때는 렌트카를 저희가, 어, 이렇게 객실 형태에 따라서 큰 객실을 이용하신 분들에게는 그랜드 스타렉스나 카니발이나, 어, 이십사 시간 무료 제공하고 나머지 시간은 손님이 돈 내고 하는, 어, 그런 서비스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배를 운영하시는 선장님께 부탁을 드려서 잡아온 고기를 가지고 와서 여기서 회를 떠서 드시는 아주 저렴한 가격, 식당, 어, 횟집보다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 펜션이 중문관광단지와 칠 분 정도의 거리에 있기 때문에 중문관광단지에서, 어, 누릴 수 있는 모든, 어, 관광, 음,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중문해수욕장 십 분 거리고요. 그 다음에 예, 천지연 폭포, 서귀포 천지연 폭포가 이십오 분 거리, 정방폭포 이십오 분 거리. 예, 그리고, 어, 이제 재래시장으로 유명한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도 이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어, 산방산 쪽으로는 용머리 해안 이십 분 거리, 그 다음에, 어, 산방산 십오 분 정도 거리, 그 다음에 오설록, 유리의 성, 그 다음에 생각하는 정원, 더마파크 이런 관광지들과 십 분, 십오 분 거리에 다 밀집해 있습니다.